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심상정이 위성정당 보조금 미지급 법안을 발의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일반 정당들은 보조금을 주되 위성정당들은 보조금을 지급하지 말자, 이러한 법안을 발의한 건데 기득권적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기득권적 마인드. 그래서 일반 정당들은 보조금 주고 위성정당들은 보조금 주지 말자, 네, 이런 건데 아예 정당 보조금 폐지를 외쳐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심상정도 결국엔 국민들에게 큰 지지를 못 받는 거예요. 네, 대선 후보로 나와도 미미하고, 예, 그리고 정의당이 지지를 못 받는 이유가 이런 태도입니다. 이런 기득권 태도. 그래서 에, 지금 이 최승재 의원, 이 최승재 의원 같은 경우는 정당 보조금 폐지해야 한다라고 외치고 있어요. 네, 이게 현직 의원, 그러니까 국힘의 현직 의원임에도 불구하고 정당 보조금 폐지를 외치고 있고, 또 이 조경태, 예, 조경태 이 오선 의원이죠. 그러면서도 정당 보조금 폐지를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심상정은 네, 아주 개혁적인 것처럼 보이고, 그래도 이게 완전히 기득권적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위성정당 보조금 미지급 법안을 발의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참 안타깝습니다. 위성정당을 만드는 이러한 사람들은 대한민국에서 아예 추방을 해버려야 되는 거고, 그리고 심상정은 예, 보조금을 완전 폐지해야 된다라는 발언을 안 하는 거예요. 이게 참 문제입니다. 인터넷 시대에 이제는 우리가 인터넷 정당 시대로 가야 된다. 그리고 에, 이 특별당비, 직책당비, 그리고 이 정당보조금, 에, 공천헌금 이런 거 완전히 이제 정치권에서 몰아내야 된다. 그리고 정당은 국민에게 지지받으면은 국민들이 에, 십시일반으로 에, 후원금을 낸다든지 또는 에, 국민들이 당비를 내가지고 아주 소규모로 운영이 되죠. 간소하게. 무슨 정당들이 그냥 건물을 사놓고 어, 그것도 정당 보조금을 가지고 유용해가지고 어, 그러한 의혹들을 받으면서도 그 정치를 하고 싶, 싶은가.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깨어나야 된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지금 이 정당 국고보조금 사용도 조사하자, 이런 얘기가 나오죠. 그 꿈쩍도 안 하고 있습니다. 이거 정당 국고보조금 조사하라라고 외치고 폐지하라라고 외쳐야 된다라는 거예요.
장기표 대표는 특검 폐지, 에, 국민 정치혁명 시대정신 됐다. 이 정확하게 보고 있는 겁니다, 지금. 네, 장기표 대표가 그래서 지금 정당 보조금 이 문제에 대해서도 크게 거론하고 있어요. 네, 이런 장기표 대표 같은 사람이, 이런 사람이 정치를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사각지대 정당 보조금 위원회도 개정 논의는 뒷전이다라는 거예요. 이거 계속해서 위헌이다라는 목소리를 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철저하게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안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거 참 심각한 문제예요. 심각한 문제. 네. 예, 임미리 교수가 위성정당 선거보조금은 위헌이다 헌법소원했는데, 이게 사실상 아예 선거보조금, 정당보조금 자체가 위헌이다라는 목소리가 나와야 됩니다. 네, 헌재는 총선 위성정당 등록 취소, 정의당 헌법소원을 각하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위성정당으로 사기치는 이 정치꾼들, 그리고 이 헌재가 어, 도리어 이런 위성정당의 편에 선다라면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이거. 그래서 이 헌법재판소도 이런 식으로 가면 폐지해버리고, 예, 나중에는 이 또는 헌법재판소에서 최종 판결을 내렸는데 국민들이 납득이 어렵다 그러면은 국민대표자회의에서 에, 이 다시 한번 의결을 할 수 있는 에, 그런 제도가 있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에, 궁극적으로 국민투표, 에, 시민발안제가 정착이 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사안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 참 이 권력화되고 모든 조직들이 권력화되고 돈과 권력을 따른다 그러면은 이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는 것입니다. 네, 수백억 세금 지원 받으면서 당원 백 퍼센트 전대는 위헌이다. 네, 이 전, 에, 법제처장이 이런 얘기를 했죠. 이 정당 지원금 받으면서 결국에는 당원 백 퍼센트 룰로 가지고 전대를 치렀어요. 이거 위헌이다라는 거예요. 이게 참 심각한 대한민국의 에, 현실입니다. 그래서 심상정이 기득권 마인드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명확하게 알게 되는 이러한 사항입니다. 정당 보조금을 당장 폐지하라. 국민들은 외쳐야 됩니다.